야, 신발 너무 많잖아.
알았어. 무슨 소리야? 너가 금산까지 밀어 할 거야.
이게 어떻게 알아?
어, 그냥 지금 결정했는데?
거짓말이잖아. 어차피 보험도 안 되어 있잖아.
뭐.
법 안 돼 있어?
아, 그러면은 내일 내가 일일 보험 들어줄 테니까 너가 해.
언니 마스크 안 돼.
안녕하세요. 저희는 토이마켓에 왔어요.
와, 토이마켓.
학교로 간 포도.
<laughs> 뭐야, 저 미소 뭐야? 아, 그런가 보다.
어.
우와, 우와.
나 고기 냄새 나. 생고기 냄새.
우와, 여기. 우와, 나 이런 거 처음 와봐.
그러니까 나도. 는 아니고 산 거 아무튼.
아, 그래?
초콜릿
반반이야?
어, 진 버터 챙겼어?
맞다.
그러면 우리 마트를 그냥 한번 가야 되네.
미안해.
여기서부터 짜.
일단 파츠.
야, 이거 사자, 이거. 수육용.
아, 맛있겠다. 이거 사자.
우와.
숯불구이형 여기 위에.
숯불구이인데 숯불구이를 못 할걸?
아, 우리 숯불구이 아니야? 빌리기로 한 거 아니야?
그 불판일걸, 그냥?
아!
그냥 전기, 전기, 전기.
이 네모난 아, 전기네.
한 사람당
너 소고기도 살까?
어, 진짜?
맞네. 소고기 조금만 사보자.
그래, 언니 소고기 먹고 싶은가 봐. 아니, 나 참소스 이런 것도 있으면 사고 싶은데. <laughs> 다들 아까워하네. 우와, 소금 사갈까?
소금? 아, 나 이런 것도 집에 있는데. 아, 나 진짜 아깝다.
우와.
삼겹이랑 항정으로 바꿨대.
아, 그래? 좋아.
없을라나?
이야, 맛있겠다.
진짜 버터가?
소금은 왜 사는 거지?
우리 소금 써야지.
야, 소금 집에 많은데.
그니까 우리 계속 그 얘기했어.
아, 저런 것도 있는데 허브마 솔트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뿌려야 돼?
소금은 있어야 해.
이랑.
그래, 귀찮잖아.
그래. 1,800원이야, 언니. 버스 한 번 안 타는데.
기름값이야, 기름.
우리 시간을 샀어, 시간을.
저거 파채 소스. 아니,
네.
아, 좀 부담스럽네요.
네. 이 정도. <laughs>
놀러 가면 돼지가 짱인데, 그치?
<laughs> 한 입만 해해. 네. 저 QR 해야겠다. 너무 화내지 마, 하은아.
그러게, 나 요즘 화가 늘었다?
왜 그래?
모르겠어.
회사 다녀서 그런가?
그런 인성이 쓰레기가 되는 거지.
어디 앉을까? 메뉴는 어떻게 시킬까? 뭐 먹을까?
어,
나는 해물 짬뽕 라면이 먹고 싶은데 혹시 함께 하실 분?
좋아, 좋아.
2인 1메뉴 어때 그러면?
그래, 2인
좋아, 좋아.
근데 저녁에 라면 먹을 건데 또 라면
1메뉴 좋다.
아,
아, 맞네.
먹을래?
맞네. 라면은 그러면 아침에 먹으면 되잖아.
아, 고등어구이.
어디?
고등학교이 좋은데 나는?
<laughs> 진짜?
고등어구이 할래? 어, 먹고 싶어?
나는 좋아.
아, 난 그냥 말한 줄 알았어.
그래, 그러면.
근데 여기 앉아 있어야 될 듯?
나도 왕관인 줄 알았어.
왜냐면 누가 우리 떡볶이 가져가면 안 되거든.
그래. 안 되지, 안 되지. 냅다 앉아.
Les rêves des amoureux sont comme le bon vin, ils donnent de la joie ou bien du chagrin.
이거 근데 왜 찍는?
그냥. 그래, 와, 맛있겠다.
중앙병원을 가져오래.
아, 가져오래? 사랑이 언제 당당하지. 야, 근데 왼쪽 여기 살짝 뭐하는 거야?
아, 이거. 안녕하세요. 출근하셨나요? 정성농장에?
네, 아, 주말 특근이에요.
<laughs>
왜 웃긴 말했어? 웃긴 말했어?
예쁘다. 저기 사진 찍자.
아, 좋아.
세상에 마상에. 너무 예쁘다.
그니까.
응. 빨대 좀 더러워.
언니도 이거 먹어봐.
응.
근데 이 크림을 더 이렇게 섞어야 되나?
되게 좋아.
그냥 우유 폼이긴 해.
이거 접시야?
응.
귀엽다.
이러냐고.
우와. 이거 까는 이불도 되게 폭신폭신할 것 같아.
아, 그래?
우와, 신난다. 같이 하자. 우와, 신난다.
우와, 되게 좋다.
우와, 신난다. 오호.
오?
Not bad네, 그냥.
맞아? 여기다 놔.
응.
우와.
음료수.
예.
Thank you. I love 맥주 beer.
예. <laughs> 어.
아줌마 같다, 너.
잘 먹겠습니다.
이거 맥주 누구 건데?
헐, 소금 언니 거.
언니.
아, 알아? 이거 살짝 뿌린 거다?
아, 존맛해.
너무 맛있어!
음!
광고 올려.
와, 진짜 맛있다, 진짜로.
아니, 잘 굽는다.
음.
이야, 맛있다. 이 브이로그 개쓰레기일 듯.
브이로그 찍는 거였어?
아름다운 핏물. 와인 같지 않니?
와인 같다. 누가 와인을 쏟았네.
좀 난로까지 좀 나오면 좋고 공백이 좀 없으면 좋아.
인싸가 되는 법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이렇게? 좀 더 확대해. 그렇지. 지금.
부메랑헤드?
지금. 아, 인싸야.
와, 언니 인싸됐다.
근데 지금 여기 철판이 지금 별로고 공백이 있잖아. 그래, 지금이야. 찍어! 야, 이게 인싸. 지금 보여? 이거 불? 난리 나는 거야, 사람들이. 아, 지원이 개맛있겠다, 이러면서. 이거 다 언니들 이거 한 번 봐줘.
말 겁나 잘해.
이거 한 번 봐줘.
이거야?
핵인싸.
아니.
대박, 저 연기 완전 괜찮아.
지렸다, 지렸다.
이거 완전 괜찮은데?
지렸다, 지렸다.
그래?
이거 하나 갖고 올게.
내가 LOV를 써볼게.
그래.
아, 바람 때문에.
귀여워요. 나 그거 잘 못해. 나 그거 방법을 몰라.
아니, 핸드폰으로 찍어줬어.
엄청 예쁘게 나와.
성화놀이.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뭔데? 아니, 생각보다 뭐라고 쓰는 거야?
뭐라는 거야?
메시지야.
그렇게 아무도 끝까지 알지 못했다고 한다.
V.
스타일인데 그러면 몇 개요?
맞네. 14개.
14개 맞아.
두목금식이 뭔 소리야?
그냥 7개, 7개 이렇게 하라고.
응. 총 14개. 맞아. 14개 가져가면 돼. 언니가 아까 이거 집어 던졌어. 설명서 아닌 거 알고.
뭐야, 내가 가져온 건데.
저게 뭔데?
얘네가 거짓말했거든요.
<laughs> 너 진짜 그건 줄 알았어?
어.
이거 커피 원두 설명.
아.
아, 사는 방법.
안 죽는다. 일어나!
뭐라고, 진아?
세면대 칫솔 먹으려는 사람.
미.
그거 내가 떨어뜨렸어.
뭐? 진아, 우리 구슬 아이스크림 먹기로 했는데 양치하는 거 아니지? 하나, 너도 구슬 아이스크림 먹어.
네.
크리스마스 에디션이에요.
아, 네.
한입 해볼게.
그럼 나도.
아니, 생각보다 녹차 맛 되게 진한데? 맛있지 않아?
음.
맛있다.
여기가 보령이에요, 뭐예요?
<laughs>
안전운전 한다며, 안전운전.
미안해, 못 봤어, 못 봤어.
여기 진짜 촌이다. 개촌이다.
어허, 말 이쁘게 해야지, 경주 어린이.
아, 개씨발 쌉촌이다. 아니에요.
씨발.
씨발! 씨발 놈들아! 씨발!
씨발!
저 광기가 진짜야.
For you sweet 멘트 장전 발사하기 전에 제군들이 부르나 yes 완전 간장 공장 공장장 공장 공장장 yeah ready 널.
어, 나도 맞는 뭐 나왔는데?
어, ISTP래.
와, 다 I가 나왔네? 나만 E네.
나를 봐, 나를 봐, 나를 봐.
300m 앞 좌회전입니다.
걸리겠는데? STP가 맞는
아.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어리버리 어리버리 그 주위 사람들의 모두 다.